어떤 게겠어요? 사람이 뭐니 뭐니 해도 금전이겠죠?
맞습니다.
예, 금전이 내 품에 들어오고 내 통장에 땅땅.
<laughs> 음,
안녕하세요. 칠성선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어떤 분들일까요?
궁금하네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2026년 병오년 우리 소띠분들 신년운세 한번 알아볼 거고요.
네네.
선생님께서 소띠를 딱 떠올리시면 어떤 생각부터 가장 드시나요?
우리 소띠분들 고집이 굉장히 세요.
음, 음.
띠는 띠값 한다고요. 고집이 소고집 말고집 진짜 똥고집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고집이 세신가 보네요.
우리 딸도 소띠인데 진짜 고집 세요.
아, 그럼 그 고집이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됐을지 또는 오히려 발목을 잡는 그런 일들이 있었을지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이게 뭐 아니면 도예요.
음, 음,
자, 내 고집으로 인해서 끈기와 인내입니다.
음, 음,
이거는 끈기와 인내라는 거는 뭔 뜻이냐. 내가 국어책을 이거를 다 외워야 되는데 끈기와 인내가 없으면 이 국어책을 다 외우지를 못해요.
네,
우리 소띠분들.
네,
또 그게 있기 때문에 어렵게 어렵게 남들 한 달 걸려서 외울 것을 소띠분들이 느리 느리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3개월 걸려서 끈기와 인내로 외웁니다.
음,
그래서 소띠분들이 또 좋아요. 그것이 그 부분에 대해서 남들보다 좀 느릴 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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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해가 가시죠? 뭔 말인지. 예. 우리 구독자분들 내 영상을 보면 이해가 가요.
음. 어떻게 보면 좀 뭐 겉으로 봤을 때 느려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더 실속 있게 밀고 나가시는.
끈기와 인내가 거기서 네, 내 오기, 끈기, 인내.
아, 음, 음. 그럼 선생님께서 뭐 좀 보셨을 때, 느끼셨을 때, 우리 소띠분들이 그 끈기와 인내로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성과들을 얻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까요?
네네. 많아요.
음,
어떻게 본다면 우리 소띠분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저 또한도 그랬지만 풀릴 듯 말듯 풀릴 듯 말듯 지금까지 왔어요.
네. 음,
이게 잡힐 듯 말듯 될 것 같은데 이달은 됐어.
음, 음,
다음 달도 이어질 것 같은데 다시 제자리였어요.
음,
근데 이제 병오년에 들어서서 2026년도라 크게 뭐 복권 맞을 일은 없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좋아요.
아, 근데 정말 복권보다도 이렇게 꾸준하게 좋아지는 게 더 훨씬 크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복권이란 자체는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렇게 확 쏟아져 버리면 사람이 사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잖아요.
네, 네.
순간은 없어지지만 내가 노력해가지고 딱 모아지잖아요.
음.
조금 달달이 달달이 아껴 쓰는 것도 있고 소중한 걸 한답니다.
아, 맞습니다. 그만큼 2026년에 우리 소띠분들은 정말 차근차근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운기들을 갖고 있는 걸로 느껴지시나 봐요.
2026년부터는 2025년도라 2024년도라 그동안 거래처, 그동안 대인관계 해놨던 분들이 정립이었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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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가 가시죠, 제 말이. 정립이 이제 포인트까지 올려서 열어질 것 같아요.
음. 아, 그동안에 노력했던 거를 이제 2026년에 보상받을 수 있다.
맞습니다. 진행이 될 거예요.
아, 아, 너무 좋습니다.
네네.
그러면 좀 좋아지는 기대해봐도 될 만한 그런 상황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게겠어요? 사람이 뭐니 뭐니 해도 금전이겠죠?
맞습니다.
예, 금전이 내 품에 들어오고 내 통장에 땅땅 찍히는 거죠.
<laughs> 음, 음, 금전이라고 하면 뭐 직업적으로 더 좀 잘 된다든지 또는 뭐 투자가 잘 된다든지.
네네. 장사가 잘 되든지.
네.
네네네.
좀 방향성을 봤을 때는 어떤 쪽으로 가장 강하게 좋을까요?
우리 소띠분들 이제 직업이 다 10,000가지, 1,000가지라 100가지라 하시잖아요.
음,
이제 부동산 하신 분들 고생 많았어.
음, 음, 음,
정말 애타고요. 네, 괜찮을 겁니다. 2026년도부터는 햇머리를 보거나 소띠 운을 보거나 부동산하고 일치가 조금 떨어져요.
음, 어,
예, 그래서 운머리로 본다고 하시면 2026년도부터는 부동산이 조금 바빠질 거로 보입니다.
음, 음.
네네.
특히 이제 대통령이 또 이렇게 바뀌고 나서 부동산 정책이 많이 또 바뀌게 됐고, 많은 분들이 이제 부동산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음, 그 선생님 실제 이제 손님들 중에 뭐 이렇게 좀 힘든 상황 속에서도 뭐 문서 거래나 이런 쪽으로 많이 봐주신 적도 있으실까요?
네네네.
음,
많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이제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상담을 여기저기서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그 사례자분은 다른 데서 공을 들였고 그 물건을 놓고 많이 했었는데 좀 운머리도 안 되다 보고 좀 터덕거린 게 있었어요.
네.
근데 우리가 무속인들이 다 똑같지는 않거든요.
음, 음,
점사가 다 똑같지는 않고 몇 마디 틀릴 뿐이고 보이는 것이 좀 크고 작을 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사례자분이 오셔서 그 물건을 야산이에요.
음, 네.
야산인데 굉장히 부지가 큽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그 야산이 부모한테 받은 거야.
음, 음,
근데 굉장히 근데 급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나가기 힘들어. 이제 이게 근데 굉장히 오래됐어요.
음,
안 나가다 본데.
음, 음.
그리고 오셔서 저한테 사례해서 제가 이렇게 해결해 드렸습니다.
아, 그만큼 이게 좀 개개인마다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이 문서운을 가지고 있냐 없냐가 좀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우리 소띠분들 또 2026년 한번 좀 부동산 쪽으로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띠분들이 좀 2026년에 좀 반대로 조심해야 될 부분들도 좀 있을까요?
좀 소띠분들이 띠만큼 좀 느릴 것 같죠.
음,
근데 반대로요, 피디님, 성격이 또 욱하니 굉장히 급하신 분이 있어요.
네. 음, 네.
정말 부동산 하신 분들은 서류 작성 같은 거나 잘 보고 거래를 하셔야 돼요.
음,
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부동산에서 우리 간혹가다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나라 땅이고 물린 땅
음,
손님한테 팔지 말아야 되는데 상대방한테 머니는 좀 많이 받고, 뭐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음,
그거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음,
거기서 걸려버리면 큰 일이 납니다.
음,
간제 구설까지 이어가 버리면 하던 일이 딱 정지가 돼버려요.
음,
그래서 간제 딱 월가 일가 시가 틀린 분들이 있어요.
음.
소띠분들 지금 본표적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맞습니다.
따르릉 전화 주셔야지 지금 그것도 제가 답을 드리는 거야.
음,
예. 우리 부동산 하신 분들이 작은 것만 못 먹잖아요.
음,
큰 거 먹잖아요. 큰 거 먹는데 하지 말아야, 손 대지 말아야 될 건 안 되셔야 돼요.
음,
제가 말하는 게 우리 구독자분들 알아먹을 거예요. 부동산 하신 분들은.
음.
네네.
그래서 정말 뭐 좀 건드려야 될 문서가 있고 건드리지 말아야 될 문서가 있는 거니까 그 부분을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먹지 말아야 될 것과 먹을 것과 구분을 잘 하셔야 돼. 쉽게.
네.
그래야지 알아먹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예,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소띠분들 중에 여러 나이대들이 있겠지만 선생님께서 느끼셨을 때 유독 이 나이대의 소띠분들은 좀 운기가 좋다라고 좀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40대, 50대.
음, 40대, 50대 소띠분들. 좀 어떤 쪽으로 좀 가장 좋게 느껴지실까요?
네네네네네. 우리 40대 분들은 부동산도 부동산이지만 공무원 쪽으로 이렇게 빠지신 분들이 많아.
음,
나라빠 먹으신 분들이 승진을 못하고 쿵쿵거렸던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신도분들도 그렇고.
음,
왜 승진을 못했냐? 그분들은 삼재가 아니야.
음,
삼재가 아닌데 이 소띠분들이 뭐 10대부터 20대, 30대 조상이 사주입니다.
음,
예, 우리 가물 같은 사주가 많기 때문에 터덕거려요. 나가는 게.
음, 음,
공을 들여도 왜 남들보다 안 돼요?
그럴 수밖에 없어.
음,
우리 같은 이 신의 사주기 때문에. 근데 40대 분들은 승진 못하고 delay 됐던 것들이 좀 2026년도부터는 좀 승진 소식도 있고 또 장가 못 가고 시집 못 간 사람들 있잖아요.
네.
백년해로 못하고 이별수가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만나도 오래 가신 분들이 좀 들어있어요.
음,
아픔이.
어,
자, 50대라.
네.
딴딴 50대는 그대로 부동산 맥이에요.
음,
우리 50대 우리 저 여자분이고 남자분들 고생 많아서 우리 부동산이 많이 주춤했잖아요.
네.
예, 한 어떻게 본다면 길게 본다면 7년이고 5년. 그죠?
네.
3년 전부터. 근데 내년부터는 조금 부동산 온기가 활발해질 거예요.
음,
활발해질 거니까 힘내시고 용기를 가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네네.
정말 선생님 말씀 참고하셔서 또 2026년은 좋은 한 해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우리 소띠분들에게 2026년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힘내시고요. 세상 안 무너집니다. 어떤 분들이 전쟁 일어났으면 좋겠다 하는데 전쟁 안 나. 그 옛날 말이야.
음,
오직하면 전쟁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하겠습니까? 전쟁 안 나니까요. 들어온 운 잘 받아서 활용을 이렇게 하셔서 열어가시면 2026년부터는 아마 대운이 들어왔단 말도 나올걸요.
음.
괜찮을 겁니다.
감사합니다.